자, 안녕하십니까. 전기 자전거로 배달 투잡을 하고 있는 배달의 신입니다. 자, 오늘은 4월 25일 금요일 되겠고요. 네, 오늘 나름 불금이었습니다. 자, 오늘 한 거 한번 이야기 해볼게요. 자, 오늘도 동도바이크의 S8 프로 모델로 주행을 했고요. 자, 오늘은 44km 이제 주행하고, 배터리 게이지는 한 칸 소비가 되었습니다. 뭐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다 좋아요. 동도바이크 다 좋은데, 배터리 게이지에 표시가 그림으로, 칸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런 계기판은 좀 배터리의 잔량을 정확하게 확인하기가 어렵다라는 단점이 있죠. 하지만 굉장히 그래도 뭐 단점들은 몇 개 안 돼요. 이 계기판, 그리고 그러니까 계기판의 그 잔량 게이지, 이게 조금 정확하게 알 수가 없다. 그리고 키로수, 제가 지금 현재 누적 주행 키로수를 보려면은 그 자전거의 전원을 껐다 켜면서, 계기판이 중간에 켜지면서 누적 키로수가 나와요. 이제 그렇게 체크를 해야 된다라는 단점. 그래서 그런 거 빼면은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고, 그리고 이제 조금 자전거가 낮아서 키 크신 분들은 좀 이렇게 자전거에 앉았을 때, 좀 포지션이 조금 불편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 자전거는 이렇게 또 페달이 있지만 파스로 이렇게 주행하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에요. <laughs> 제가 키가 171인데 제가 파스 페달질을 해도 좀 불편해요. 예, 불편합니다. 약간 그 배 운동하는 느낌, 그런 느낌이 강하게 들어요. <laughs> 그래서 좀 저도 좀 이게 좀 체격이 좀 뚱뚱합니다. 예, 배도 좀 나와 있고, 그래서 하다 보면 배 운동하는 느낌이 들어서 배에 압박이 좀 들어가요. 그러다 보니까 좀 더 불편한 그런 감이 있는데, 근데 페달을 굳이 사용할 일이 없어요. 예, 뭐 앞전에도 설명드렸지만 언덕 제외하고 굳이 페달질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웬만한 언덕은 그냥 다 올라가요. 중간에 멈추지만 않는다면은. 예. 근데 중간에 멈추면은, 그때부터 그냥 일반 전기 자전거가 됩니다. <laughs> 그래도 350와트, 1000와트보다는 중간에 멈췄다가 이렇게 올라갈 때 페달질 할 때 힘이 덜 들어요. 예, 확실히 좋긴 좋습니다. 예, 성능 자체가 이렇게 스펙이 그래도 높다 보니까 아무튼 뭐 괜찮아요. 근데 이제 기대했던 것보다는, 언덕에서 정지 후에 다시 재출발할 때, 좀 이런 부분은 아쉽다. 그래도 좀 고출력 전기 자전거인데 그런 건 좀 아쉽다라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도 그거를 다 커버할 만한 자전거인 것 같아요. 예, 나쁘지 않습니다. 예. 만약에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 기종에 고민이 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이 돈이면 오토바이인데, 근데 오토바이는 좀 부담스럽고 막 그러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한번 시승을 한번 하러 가보세요. 예. 꼭 이렇게 동도 같은 경우는 시승이 좀 어렵지만 비슷한 성능을 갖고 있는 이제 제품을 찾아서, 그 제품이 시승되는 곳을 또 찾아서 이렇게 시승해 보시면은, 아, 이런 느낌이구나, 이렇게 좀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아무튼 뭐 그렇고요. 네. 자, 오늘 한 거 배달판 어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늘 25일 금요일이었고요. 자, 오늘은 어플 3개 사용했습니다. 자, 그래서 총 이렇게 12,000원, 예, 미션비, 미션 하나 완료가 됐거든요. 예, 그래서 12,000원 포함한 총 이제 배달 수익은 106,137원 되겠고요. 배달은 총 28건 했습니다. 평균 단가는 3,790원 되겠고요. 주행 44km, 그리고 배달 시간은 4시간 28분, 시급 23,760원 나왔습니다. 아, 오늘 그래도 오랜만에, 예, 평일 저녁에 10만원을 정말 <laughs> 이번 달 아마 처음인 것 같은데요, 느낌상. 예, 이번 달 봐도 평일에 10만원 찍었던 기억이 없거든요. 근데 오늘 10만원을 찍어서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 아, 그나마 괜찮게 했어요. 그리고 그나마 가능했던 거는 이제 미션 12,000원짜리 하나를 완료를 해서 그나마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원래는 이제 중복 미션이 있었어요. 예, 중복 미션이 3만원짜리랑 2만원짜리 이렇게 미션이 있었는데, 제가 오늘 6시 반 조금 지나서 시작을 했거든요. 제가 예전에 자주 말씀드렸지만 미션은 그 미션 시작하는 시작에, 아, 그 미션이 시작되는 그 시간에 어쨌든 콜이 있든 없든 배달 준비를 다 끝낸 상태에서 시작을 해야지 완료를 할 확률이 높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뭐 1시간 남겨놨다. 그러면 솔직히 12건 제가 어떻게 합니까? <laughs> 물론 시간당 최고 신기록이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아무튼 8건, 9건 뭐 이 정도 해본 적이 있어요. 예. 그래서 뭐 콜, 막 3배차 이런 거 연속으로, 예, 짧은 거리에, 예, 조리 완료된 게 계속 연속으로 꼽힌다. 그러면은 9건까지 하고, 그리고 마지막에 1시간 이게 그 미션 시간이 끝나기 직전에 마지막 3배차를 딱 잡으면은 어쨌든 미션 클리어 되는 거잖아요. 그런 식이면 괜찮은데 요즘에 그렇게 콜이 안 들어와요. 예. 그렇기 때문에 가망이 없는 거를 알고 있는 거죠. <laughs> 예. 근데 어쨌든 피크타임 끝나고 또 쿠팡이 미션을 이제 줘서 일부러 깨려고 한 건 아닌데 하다 보니까 또 됐더라고요. 예. 5건의 12,000원짜리 미션이었는데 아무튼 뭐 이 미션이 그날 그래도 많은 도움이 됐죠. 예. 그래서 이제 미션이 가능할 것 같으면은 미션을 목표로 하는 게 나쁘지 않아요. 미션을 깨면은 어쨌든 그 수익이 올라가니까. 근데 만약에 미션을 안 했으면은 어쨌든 한 5시간, 5시간 반 이 정도 해야지 아마 10만원 목표 달성이 됐을 거예요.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그래도 오늘 오랜만에 좀 재밌게, 즐겁게 행복한 배달을 좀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항상 그래요. 이게 배달하다 보면은 이렇게 좋은 날이 얻어 걸려집니다. 매일 하다 보면요. 계속 안 좋다가 이번 주 보면은 화요일 날 조금 괜찮았고, 그리고 이제 오늘 금요일 날 좀 괜찮았고, 그 외에는 이제 제가 짧게 타기도 했지만 그렇게 뭐 우와 할 정도로 좋게 한 건 없어요, 사실. 그냥 저는 어쨌든 오늘도 했다라는 거에 만족을 하는 거지, 아, 이 정도 금액이면은 베스트지, 약간 이런 날은 별로 없었죠. 근데 어쨌든 이번 주 하루도 안 빠지고 하다 보니까 오늘 괜찮았다. 오랜만에 좀 즐겁게 했다. 약간 이런 기분이 좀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배달하실 거면은 매일 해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뭐 이런 이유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제가 요즘에 짧게 타다 보니까 예전 같지 않다 이렇게 또 농담 반 진담 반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는데, 근데 진짜 피크타임 이후에 단가도 엄청 낮고요. 콜 양도 진짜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이제 제 동네는 제가 잘 알잖아요. 그러니까 밖에서 버텨봤자 솔직히 의미가 없어요. 예. 어차피 버틴다고 해도 그냥 최저시급 나오면은 잘하는 정도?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축축 처지죠. 예, 사람 마음이 길바닥에서 축축 이렇게 내려 앉아요. 그냥 깔아앉습니다. <laughs> 예, 차라리 그럴 바에는 그냥 피크 타임만 반짝하고 집에 가서 여가 생활도 하고 좀 휴식 시간도 좀 더 많이 갖고 이러는 게 낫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좀 비수기에는 이렇게 안 될 때는 그냥 피크 타임만 하고 빠져요. 근데 그래도 한다는 거, 그래도 나가면은 치킨값은 번다는 거, 예. 제가 매일 강조하는 이야기죠. 예. 그래서 저처럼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내가 하는 지역이 그나마 피크타임은 그냥 한숨이 나와도 그냥 버틸만 한데 비피크 타임이 온다. 그러면은 진짜 못 해먹겠다. 자, 그러면은 피크 타임만 그냥 반짝하고 치킨값 벌고 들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게 누적 금액이 이제 한 달을 다 채우면은 그 금액도 어쨌든 무시 못하는 금액이 돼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입문자들, 그리고 아직 초보를 못 벗어나신 분, 그런 분들은 비수기에 연습을 하는 겁니다. 예, 비수기에 안 다녀본 길로도 주행을 해보시고요. 그리고 여기저기 식당도 다 받아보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성수기가 오면은 아, 딱 이렇게 해야지라는 게 느낌이 옵니다. 예, 이쪽 길로 가면 더 빠르고, 아, 이 식당은 무조건 피해야 되고, 예, 아니면은 피크 타임에는 걸러야 되는 식당들, 그리고 조리 완료를 안 누르지만 여기는 가면 항상 음식이 나와 있는 식당, 이런 게 이제 파악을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지도를 안 보고 다니는 연습을 하시다 보면은 이게 성수기 때 정말 그 효과가 극대화가 돼요. 지도를 보고 다니냐 안 보고 다니냐는 진짜 배달 수익에 엄청난 차이를 가져다 줍니다. 예. 좀 전에 이제 그 디코방에서 이야기를 하면서 나왔던 얘기인데, 그 지도를 보고 안 보고 다니냐의 차이가 진짜 커요. 진짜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예. 뭐 얼마나 차이 나겠냐 이렇게 얘기하시겠지만 진짜 많은 차이가 나요. 그리고 내비를 보고 다니냐 안 보고 다니냐, 그냥 어플상의 지도를 보고 다니냐 안 보고 다니냐, 예, 이게 엄청나게 큽니다. 그냥 다, 배달지는 솔직히 아무리 많이 해도 몇 군데는 대충 이제 이렇게 눈에 이제 들어와요. 근데 모든 내가 하는 지역의 모든 배달지를 내가 이렇게 머릿속에 담아둘 수는 없거든요. 근데 식당은 머릿속에 들어옵니다. 하다 보면은 그냥 그 식당 이름만 보면은 어디에 있는 식당인지 그냥 딱 와요. 예, 그래서 그 정도만 돼도 굉장히 좋다. 근데 내가 하는 지역에 웬만한 거의 모든 식당들이 머릿속에 있다. 자, 그 정도가 되면요, 배달지도 대충 이제 알아요. 예, 대충 압니다. 예, 그래서 저기까지 가는데 어떻게 가면은 제일 좋다. 약간 이런 게 또 생기거든요. 그게 이제 요령과 노하우예요. 그 정도 되면은 아마 지금 잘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제가 말한 정도의 이렇게 실력이 되시면은 진짜 쭉쭉 잘 되실 거예요. 예.
그게 이제 뭐 별거 없습니다. 배달은 이제 살짝 머리를 써야 돼요. 예, 그래서 그런 요령과 노하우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오토바이 타시는 분들이 간혹 이제 이야기 하시죠. 전기 자전거인데 어떻게 이런 건수를 치냐. 오토바이는 보통 거리가 멀고 짧은 것도 받긴 하지만 보통 거리가 멀고 단가가 좀 높은 걸 받죠. 근데 전기 자전거는 거리도 짧고 단가도 낮은 걸 많이 받아요. 예, 그래서 저는 그냥 단거리 위주로 빨리빨리 하는 거를 이제 선택을 한 거죠. 그렇게 하다 보면은 건수는 많이 쳐요. 예, 건수는 많이 치는데, 근데 결과적으로 보면은 돈은 <laughs> 그만큼 노동을, 오토바이 장거리 타는 것보다 노동을 더 많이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뭐 그게 뭐가 의미가 있겠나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콜 많고 단가 좋을 때는 그 오토바이 기사분들 일부러 장거리만 또 타시는 분들도 있어요. 예. 워낙 이제 오토바이가 이제 속도가 있다 보니까 그냥 쭉 한번 가면은 그래도 거리가 있어 보여도 금방 간다고 해요. 예. 오토바이 속도가 워낙 좋기 때문에. 근데 저도 요즘에 동도를 타면서 느끼는 거지만, 아, 이래서 오토바이 타는구나. 예. 속도가 있으니까 진짜 금방 가긴 하더라고요. 예. 제가 예전에 V7로도 좀 꺼려하던 그런 배달지를 그냥 동도 타고 가면은 진짜 금방 가요. 예. 그리고 이게 바람을 맞는다라고 표현을 하시거든요, 오토바이 분들이. 그래서 이제 바람을 계속 장시간 맞다 보면은 그 이제 몸이 상한대요. 그래서 이제 윈드스크린, 예, 그거를 장착을 하는데, 그래도 제가 오토바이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전기자전거 중에서는 빠른 이제 속도를 이제 달리다 보면서 느끼는 거지만, 아, 이래서 오토바이 분들이 윈드스크린을 이야기하시는 거구나, 그런 걸 좀 느끼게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확실히 뭐든지 장비빨이 무시 못하는구나. <laughs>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뭐 그래요. 네. <laughs> 자, 일단 오늘 오랜만에 좀 불금다운 좀 배달을 좀 해서 기분 좋게 마무리했고, 그리고 내일은 이제 또 주말이 시작되잖아요. 토요일, 일요일 있는데, 일단 토요일은 가족과 좀 점심 식사를 하기로 약속을 좀 했어요. 예, 그래서 가족들과 좀 시간 보내고, 예, 저녁 때 또 배달하고, 일요일 날은 특별한 게 없다라고 하면은, 예, 한번 또 풀타임, 예, 배달을 하던가 해봐야겠죠.
근데 이제 조금 이제 걱정되는 거는 주말에 요즘에 날씨가 좋다 보니까 좀 나들이 가시는 분들이 많아서 상황이 어떨까 좀 <laughs> 걱정은 됩니다. 나와서 또 한숨 쉬고 있지 않을까. 비수기는 좀 이렇게 좀 한숨 쉬는 그런 시간들이 좀 많아요. 근데 어쨌건 비수기를 잘 연습을 해서 버티시고 성수기를 맞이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괜찮을 겁니다. 제가 자주 이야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배달 시작하실 때 비수기를 겪고 성수기를 맞는 게 제일 좋고요. 성수기를 맞고 비수기를 이제 만나면은 진짜 멘탈이 엄청나게 흔들려요. 그 차이가 엄청 크거든요. 그래서 비수기에 연습하고 성수기에 재미 보고 다시 비수기에 버티는 연습하고 성수기에 즐기시는 이런 거를 반복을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아무튼 뭐 말하다 보면은 계속 길어지고 오늘은 이 정도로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도 배달하신 모든 라이더분들 고생하셨고요. 감사합니다.